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4장, 에베소서 4장 2절과 32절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절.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32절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예. 먼저 하나님은 저를 선택하셨고 교회로 부르셨고 또 교회 되게 하셨습니다. 교회를 통해 생명을 얻었고 또 여기까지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저에게 교회는 확실한 구원의 방주가 되었고 또 천국 백성으로 성화시켜주는 훈련소입니다. 우리가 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각양각색 다양한 인생의 훈련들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생로병사를 통해서 훈련을 받습니다. 인생을 통해서 그래서 이런 많은 훈련 가운데 좋은 열매도 맺고 또 가끔은 생각지도 않은 악한 열매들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쁜 일도 있지만 또 후회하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통해서 받는 훈련은 세상의 삶 속에서 받는 훈련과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받는 훈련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합니다.
우리가 매일 듣는 말씀 또 기도를 통해서 이러한 열매들을 맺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교회를 통한 공동체 생활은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살이보다 더 어렵고 힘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정말 다양하고 여러 가지, 여러 모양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끔은 정말 싫은 사람도 있고 미운 사람이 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저런 사람은 좀 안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교회를 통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 가끔은 예수님만 아니면 내가 집사, 장로, 권사, 또 목사 사모만 아니면 한번 붙을 텐데 하고 그러나 참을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 때문에 교회가 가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결혼 전에 목사님하고 교제할 때였어요. 교제를 막 시작할 때였어요. 근데 목사님이 지금은 저래도 좀 그 청년 때에는 청년 회장도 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laughs> 많은 여자 청년들이 되게 좋아하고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제 서로 사귀자고 이렇게 딱 하고 사귀는데 저한테 어떤 여자 청년 두 명이 말했어요. 나하고 이미 약속한 사이라고. 너는 물러나라고. 그래서 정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하면서 이제 물어봤죠. 물어봤는데 자기는 그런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고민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아유, 그래, 이거 다 집어치우고 여기 교회 안 나가면 그만이지. 근데 저는 그 교회가 너무 소중했거든요, 그때는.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도 교회를 여기저기 다녔는데 그냥 다녔어요. 정말 내 필요에 의해서 그냥 가면 말씀이 교훈이 많이 주는 것 같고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냥 뭔가 누군가 사람 말고 의지할 곳이 있는 것 같은 그냥 그런 기분에 의해서 좋아서 시골에 있을 때는 시골 교회도 다니고 또 학교 다닐 때는 기숙사 근처도 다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녔었는데 친구를 통해서 그 교회를 갔는데 그 교회를 통해서 저는 거듭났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교회가 좋아서 그 교회를 계속 다니고 싶었는데 갑자기 벽이 생긴 거죠. 이 교회를 정말 다녀야 돼 말아야 돼 그런 생각도 들고 저 사람들 불편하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떻게 할까 많이 걱정을 하고 이제 기도를 한 거죠. 이제 기도를 했는데 저에게 할 말이 생각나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여자 청년 두 사람에게도 말을 하고 솔직하게 내 마음과 어떤 과정들을 말하고 또 목사님께도 지금의 목사님이죠. 말을 해서 해결을 해라. 어쨌든 간에 그 당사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해결을 해라. 그러고 나서 나는 이제 그렇게 된 후에 사귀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로 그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서 그 친구들하고도 원만하게 껄끄럽지 않게 대면할 수 있었고 또 이제 지금까지도 서로 연락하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습니다. 이렇듯이 정말 이거는 아주 그래도 가벼운 거지만 우리가 서로 이렇게 교회 안에서 모였을 때 불편한 사람도 있고 정말 나하고 맞지 않는 그런 사람, 또 여러 가지 천차만별의 사람들이 함께 지내게 됩니다. 근데 이런 사람을 통해서, 이런 생활을 통해서, 이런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의 훈련을 받는 것 같아요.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성도일 때, 또 집사일 때, 권사, 장로일 때, 또 저도 그렇습니다. 평신도일 때, 또 이렇게 사모일 때.
또 선교사일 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련은 각각 다른 것 같아요. 항상. 그래서 그렇지만 이 훈련을 받은 후에는 또 거기에 맞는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들이 또 다르게 맺힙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점 천국 백성으로서의 그런 자격과 품위를 조금씩 조금씩 갖추어 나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멕시코에 왔을 때 어느 성도님과 아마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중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교회를 안 다니고 있는데, 교회를 안 나가고 있는데, 근데 우리 교회 오면 안 될 것 같대요. 그리고 교회 와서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그 사람이 오면 어떤 사람하고 불편해질 것 같고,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그때 당시. 이상 처음 들어본 이야기였어요. 그런 이야기는. 근데 정말 그게 맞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러다가는 누구를 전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단이 아닌 이상에는 이단은 정말 우리에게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그 사람을 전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단을 무작정 데리고 왔다가는 오히려 교회의 전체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듯이 이단이 아니고서야 우리는 누구나 전도하고 초청하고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일은 맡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서로에게 도전을 받고 또 그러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점 성화되어 가고 천국 백성으로서 시민권을 또 천국에 가서의 상급을 우리가 받아서 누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0장 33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항상 나 중심에서 살기 때문에 내게 기쁜지 안 기쁜지, 내게 유익이 있는지 안 있는지 그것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기쁘게 하고 그 많은 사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해서 그들을 구원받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일단은 전도할 때는 그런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아프고 슬프고 또 힘들 때 다가와 주는 사람한테 호감을 갖게 되고 또 맛있는 것도 있으면 나눠주고 또 좋은 거 있을 때 같이 주고 그 사람한테 아무튼 작은 것이라도 유익이 될 때 마음이 열리게 되거든요. 그렇듯 그렇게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구하게 해줄 때 우리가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래도 가장 쉬운 길 아닌가 싶어요. 왜 작은 것을 먼저 나누고 마음을 열 때 그 사람을 인도할 수 있게 되잖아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사람이 왔을 때 작은 것에서 마음을 열어줄 때 먼저 경계하지 않고 마음을 열어주고 말 한마디 따뜻하게 붙여줄 때 그 사람이 교회에 적응하고 그다음에 이제 구원을 얻게 되는 것. 그 길로 갈 수 있게 인도해 줄 수 있는 좋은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우리도 순간순간에 그런 것을 알면서도 잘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생각들에 또 우리의 습성에 따라 또 우리의 본성에 따라 그런 일들을 쉽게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 시간 다시 한번 이런 결단을 해봅니다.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나보다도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그 사람의 유익을 구해주고 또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예수님이 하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가기를 다시 한번 이 시간 결단해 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께도 이와 같은 은혜가 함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천국 훈련에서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도님 한 분 한 분 모두 온전한 교회로 서게 하시고 함께 모여 우리 공동체가 주님께 더 많은 영광을 드리며 생명의 사역을 감당해 갈 때 힘을 더해 주시고 늘 은혜가 넘치게 해주세요. 오늘 한 주간 미국에서 선교팀이 와서 이제 여름 성경 학교를 엽니다. 하나님, 그 모든 일정 가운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사역이 은혜롭게 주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선교지 땅 위에 주의 택한 백성들이 이 기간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주의 자녀가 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저희의 사역이 이런 밑거름을 통해서 아버지 더욱 풍성하게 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선교지 땅에 정말 온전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세계를 품은 교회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오늘도 지켜주세요. 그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만나는 문제들을 통해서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해 아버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시간들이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육신이 연약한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의 손으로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 아버지 주님 앞에 더욱더 매달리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교회되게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